부산 남구 대연동 1619번지 일대의 대연3구역 재개발 사업이 비례율 상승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의 비례율은 일반 분양가 상승 등으로 인해 104%에서 138%로 대폭 올랐습니다. 조합은 변경된 분담금에 대해 조합원들에게 통지를 완료했습니다. 대연3구역 재개발조합은 지난달 29일 사업시행계획 변경 및 관리처분 계획 변경을 골자로 한 2024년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총회에서 17개 안건이 모두 의결되면서 6차 사업시행계획과 3차 관리처분 계획안 변경이 승인되었습니다. 이 구역은 남구 대연동 1619번지 일대로 면적이 25만 2367.4제곱미터에 달하는 대형 사업장으로 대지 면적은 18만 2074제곱미터입니다. 용적률 263.21% 및 건폐율 15.85%를 적용해 지하 6층에서 지상 36층 높이의 아파트 4,488세대와 부대 복리시설 등을 건설할 예정입니다. 이번 단지는 HDC 현대산업개발주와 롯데건설주가 공동으로 시공하며 단지명은 대연 DIL로 확정되었습니다. 대연 DIL은 2023년 6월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였고 100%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2023년 1월 착공하여 2024년 6월 말 기준 현재 토공사, 철근 콘크리트 공사, 주차장 PC공사까지 전체 공정률 10.43%로 한창 공사 중이고 2027년 4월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단지는 저층 18층에서 최고층 36층까지 다양한 높이로 지어질 계획이며 총 주차 대수는 5,910대로 세대당 1.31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평형대는 84A 제곱미터, 84B 제곱미터, 111A 제곱미터, 111B 제곱미터, 131A 제곱미터, 131B 제곱미터, 143제곱미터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수입은 2조 4,360억 7,593만 6,557원, 총 사업비는 1조 9,973억 1,619만 7,902원으로 집계되었고, 종전자산 평가액이 3,189억 5,174만 7,370원으로 산출되면서 비례율이 138%로 책정되었습니다. 이번 비례율 상승의 주요 원인은 일반 분양가의 상승으로 보입니다. 평균 분양가는 기존 3.3제곱미터당 1,400만 원에서 2,300만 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으며 이에 따라 조합원들의 부담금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정기총회에서 종전자산금액 확정 및 정정의 건, 국공유지점유자 개인 매수 관련 종전자산금액 확정의 건, 사업비 및 이주비 보증기간 연장의 건, 조합원 자격 변동에 따른 조합원 분양 아파트 계약 해지의 건, 조합정관 개정안 승인의 건 등 17개 안건이 모두 가결되었습니다.
이 일대는 지하철 2호선 못골역이 맞닿은 초역세권으로 인근의 다른 정비사업장들도 많아 생활 인프라가 개선될 전망입니다. 삼성물산 건설부문이 부산 수영구 광안 3재 개발정비 사업 이하 광안 3 재개발의 시공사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광안 3재 개발조합은 6월 22일 총회를 통해 삼성물산을 시공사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번 재개발 사업은 부산 수영구 광안동 539-1번지 일대에 지하 4층에서 지상 35층 아파트 7개 동, 총 1,085세대와 부대복리 시설을 조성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공사비는 약 5,112억 원에 달합니다. 삼성물산은 수영구 최초의 래미안 단지인 래미안 수영 더 퍼스트라는 이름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단지는 글로벌 건축 디자인 그룹 저디와 협업하여 폭포 물결을 형상화한 버티컬 디자인과 범선의 돛을 모티브로 한 옥탑 디자인을 적용해 외관을 설계했습니다. 또한 광안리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스카이 라운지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단지 중앙에는 사직 야구장 면적에 달하는 4,200평 규모의 녹지 광장을 조성하고 내부에는 녹음으로 둘러싸인 연못과 1.4km 길이의 산책로를 배치해 다양한 조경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광안3 재개발 프로젝트는 수영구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입주민들은 광안리 바다의 파노라마 뷰를 즐길 수 있으며 단지 내 다양한 편의시설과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리며 생활할 수 있게 됩니다. 광안3 재개발 지역은 지하철 2호선 광안역과 2호선과 3호선인 환승역인 수영역이 인접한 더블 역세권으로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호암초, 동아중, 수영중 등 교육시설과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코스트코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연환경도 훌륭해 황령산과 금련산이 인접해 있고 광안리 해수욕장이 도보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6월 14일 마산합포구 자산구역이 5일 관리처분 변경 인가를 받았다고 고시했습니다. 이는 최초 2022년에 인가받은 관리처분 계획과 비교해 구역 면적, 토지 이용 계획, 건축 계획, 분양 계획 등이 변경된 것입니다. 자산구역은 현재 이주 완료 후 철거 막바지 작업에 돌입하며 빠른 사업 진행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2016년에 사업 시행 인가를 받았으며 2021년 8월 조합원 분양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2022년 9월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고 2023년에 이주비 대출이 실행되어 1년 만에 조합원 및 세입자의 이주가 100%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허가제 건축물의 철거를 위해 해체 감리자를 선정하였으며 2024년 하반기에는 철거 및 잔재 처리가 완료될 예정이고 7월에서 8월에 조합원 동호수 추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조합원 추첨은 84A 타입은 5층 이상이고 84B 타입은 1순위 신청자는 25층 이상, 2순위 신청자는 10층 이상으로 추첨 예정입니다.
일반 분양은 2025년 상반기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분양 평형 및 세대수는 39제곱미터 임대 88세대, 59제곱미터 AB타입 285세대 중 일반 분양 247세대, 72제곱미터 AB타입 391세대 중 일반 분양 367세대, 84제곱미터 AB타입 486세대 중 일반 분양 123세대 등으로 총 일반 분양 세대수는 737세대이며 총 세대수는 1250세대입니다. 건물은 지하 2층에서 지상 33층까지 12개 동으로 구성될 예정이고 상가는 33세대입니다. 조합원 혜택으로 아직까진 최종 공사비 협상이 마무리되면 알 수 있겠지만 조합 관계자에 따르면 조합원에게 최대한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협상 중이라 합니다. 자산구역은 무학로 315대로 해안도로를 통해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자랑하며 무학초교, 마산중, 마산고, 합포고, 성지여고, 경남대학교 등 인근의 최고 학군을 갖추고 있습니다. 위치에 따라 바다 조망도 가능하며 추산근린공원, 창원시립 마산박물관, 창원시립문신미술관, 무학산 등 풍부한 자연과 문화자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산의료원, 마산세무서, 창원지방법원 마산지원, 마산합포구청, 창원지방검찰청 마산지청, 다양한 병의원, 마트, 자산시장 상권 등 생활 편의시설도 가깝습니다. 자산구역 관계자는 태영건설 워크아웃 사태로 인한 사업 위험성에 대해 지난 11일 워크아웃 신청 이후 6개월 만에 산업은행 채권단과 협상이 마무리됐고 자산구역 공사에는 차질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자산구역 조합은 조합장 및 사무장의 추진력으로 합포구 재개발 구역에서는 최고로 빠른 사업 진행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에 분양시장이 현재보다 나아질 거란 예측과 더불어 분양에만 성공한다면 재개발 우수 사례로 손꼽을 수 있을 듯합니다. 특히 자산조합은 조합원 단톡방과 밴드 등으로 수시로 조합원들과 소통하면서 조합원의 90% 이상의 지지를 받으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메트로시티 석전 다음으로 메트로시티 자산이 성공한 정비사업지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경남 창원시 대야구역의 재개발 사업이 시공자 선정을 앞두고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유관업계에 따르면 지난달 24일 대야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은 GS건설, 금호건설, 두산건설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조합은 수의계약 방식으로 전환하고 이달 20일 시공자 선정 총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 사업은 창원시 진해구 대야남로 49 1원 14만 8461.7제곱미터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지하 4층에서 지상 37층에 이르는 공동주택 17개 동, 총 2638가구 및 부대 복리시설을 건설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지역은 KTX 진해역과 진해시외 버스터미널이 인근에 위치해 교통이 편리하며 진해중앙초등학교, 경화초등학교, 대야초등학교, 제황초등학교, 진해남산초등학교, 진해중학교, 진해여자중학교, 진해고등학교, 진해여자고등학교 등 교육시설도 다양하게 분포해 있습니다.
대야구역은 2009년 5월 조합 설립인가를 받은 이후 2018년 5월 사업시행인가, 2021년 4월 관리처분인가를 득한 상태입니다. 현재 이 지역은 이주와 철거가 완료되었으며 조합은 시공자 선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착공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법원이 최근 무허가 건물주에게 재개발 구역에서 2주택 분양을 허용하지 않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이부는 무허가 건물주 A씨가 서울 시내 한 재정비 촉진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을 상대로 낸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법원은 건축물 관리대장이 존재하지 않는 무허가 건축물에 대해서는 주거 전용 면적을 인정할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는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등본 등 공식 문서에 의해 확인된 부분만이 주거 전용 면적으로 인정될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한 것입니다. A씨는 2021년 서울 용산구에서 무허가 건축물 두 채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재개발 사업이 시작되자 두 개 주택 분양을 신청했지만 조합은 주거 전용 면적을 확인할 수 없다며 1주택만 분양을 허가했습니다. 이에 반발한 A씨는 2주택 분양 대상자에 해당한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했으나 법원은 조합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번 판결은 무허가 건물 소유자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재개발 사업에서 분양을 받기 위해서는 사전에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등본 등 공식 문서를 준비하고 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법적 분쟁을 피하고 자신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재개발을 앞둔 무허가 건물 소유자들은 다음과 같은 조치를 통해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첫째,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등본 등 공식 문서를 철저히 준비합니다. 둘째, 재개발 관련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 법적 문제를 사전에 방지합니다. 셋째, 재개발 조합과 원활한 소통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명확히 하고 필요한 절차를 따라갑니다. 이러한 준비를 통해 무허가 건물 소유자들은 재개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분쟁을 피하고 자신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재산 가치를 높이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우스존 부동산 신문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부동산 뉴스와 매물을 동시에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